안녕, 나는 김재원이야. 지금부터 더스타 핫터뷰 시작해볼게. 그래, 잘 지냈어? 오랜만이야. 나 더스타와 함께한 지 지금 거의 한 삼 년 정도 됐던 것 같은데 오랜만에 만나서 일단 너무 반가웠고 결과물도 너무너무 작가님이랑 에디터님께서 잘 찍어주셔서 기분이 좋아. 드라마 옥씨부인전이 생각보다 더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았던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감사하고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정말로 정식으로 감사 인사드리고 싶어. 이렇게. 그리고 개인적인 성장이 좀 많았던 작품이었던 것 같아. 내가 안 해봤던 사극이라는 장르에 대해서 첫 도전을 해봤고, 배우로서 이전에 사람으로서 어떤 살아감에 있어서 새로운 것에 대한 도전을 했다라는 거는 나한테 굉장히 뜻깊고 잘 해냈다라는 뿌듯함과 그리고 잘 봐주셨다, 많은 사랑을 받았다에 대한 감사함이 있, 있지. 나는 아무래도 옥씨부인전의 엔딩씬을 찍었던 게 기억이 나는데 다 같이 모여서 그 많은 역경과 고난을 딛고 일어선 성씨 가문, 그리고 내가 너무나도 사랑하는 형수님 옥태영, 그땐 구덕이지. 최종적으로 구덕이로 시작해서 옥태영으로 살면서 이런저런 일이 많았지만 또 구덕이로 다시 돌아왔을 때 그 모든 게 끝났다라는 안도감과 편안함, 바닷가에서 찍을 때 확 뭉클하게 와닿았던 것 같아. 그래서 그 씬이 참 기억에 많이 남아. 대본을 처음 받았을 때는 특별 출연이라서 앞뒤 내용을 잘 보진 못했고 그 부분 발췌본을 받았는데 어, 너무 매력 있는 거야. 내가 왜냐면 아직 부대에서의 생활을 경험해 보지 못했고 군의관의 모습이 어떨까 내 상상력에 기반해서 연기를 해야 되는 게 나한테는 잠깐 나와도 좀 도전이라고 생각했어. 그리고 주지훈 선배님이 워낙 또 베테랑이시고 하니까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선배님과 작품을 할 수 있다, 같이 호흡을 맞출 수 있다 라는 기대감에서 출연을 결정했던 것 같고, 중증외상센터가 잘 됐어. 너무나도 많은 사랑을 받아서 기분이 좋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영우 형과의 재회가 어떤 옥씨부인전에서 성도겸과 천승이 그리고 뭐 양지원과 서동주 그 평행이론으로 좀 많이 보시더라고. 일 호, 이 호 해가지고. 그래서 그런 재미도 있었던 것 같아. 오픈 시기가 우연찮게 그렇게 됐지만. 음. 또 만나게 되면 내가 동생 역할을 한번 해봤으니까 내가 이제 형인 역할을 <laughs> 한번 해봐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뭐, 뭐 영우야 이렇게 한번 시원하게 한번 불러보는 <laughs> 뭐 그렇게 약간 형제 느낌도 좋고, 아니면 완전히 그냥 차라리 반대, 그러니까 대립되는 역할로 다른 모습을 좀 보여주는 것도 재밌겠다. 그래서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필모그래피를 돌아봤을 때 야, 얘네 여기서도 만나고 여기서도 만났네? 이런 재미를 좀 줄 수 있는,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어.
배움인 것 같아. 끝없는 배움. 연기의 배움에는 끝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고 끊임없이 노력하고 끊임없이 그 길을 찾아가는 그런 과정이고 숙제인 것 같아. 근데 그 숙제가 좀 즐거운 숙제 있지? 숙제해야 돼. 그 의무감에 있어서 해야 되는 숙제가 아니라 내가 재밌어서 취미이자 재밌는 나한테 퀘스트 같은 거 라고 생각해서 끝없는 배움이다? 이렇게 생각해. 아, 이거 나 찐맛집인데 이거 얘기하면 또 사람 몰릴 것 같은데. 내가 버블을 해. 버블에 얘기한 적이 있긴 한데 팬분들은 아실 거야. 근데 미안해요. 얘기하래. 한남동에 파르크라고 있어. 파르크 한남인데 그러니까 한식이야. 한정식으로 이렇게 한상 차림이 나오는데 엘에이 갈비랑 수란 묵은지 볶음밥? 그거 시키면 기절이야. 그거 먹으면 진짜 다른 데서 못 먹을 정도로 맛있더라고. 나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동네기도 하고 고즈넉한 그 식당의 느낌이 한남동이랑 되게 잘 맞기도 하고, 해질녘에 가서 저녁을 이른 저녁을 먹고 요즘 해가 빨리 지니까 나와서 딱 그 노을이랑 어떤 해져 있을 때의 한남동의 그 풍경을 딱 보면 되게 좋을 거야. 근데 몰리겠다. 아무튼 되게 맛집이야. 시킬라 그러지? 딱 걸렸네. 시킬라 그랬네. <laughs> 봄에 어울리는 노래? 나는 근데 개인적으로 좀 서정적인 발라드를 좀 좋아하기도 하고, 그래서 로이킴 가수님의 내게 사랑이 뭐냐고 물어본다면 그 노래 참 좋더라. 아, 한 소절? 잘하진 못해. 내게 사랑이 뭐냐고 물어본다면 처음의 설렘보다 익숙함을 소중해 할 수 있는 것, 그게 사랑인 거야. 뭐 가사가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이런 느낌이야. 가장 행복한 것 같은데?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원 없이 하면서 좋은 동료들과 또 좋은 식구들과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 너무 감사하고 행복한 일인 것 같고, 또 이렇게 오늘 더스타를 생신인 때 이후로 다시 보기도 하고 이런 반가움도 있고 일하면서 참 얻는 행복이 많은 것 같아. 너무 감사해요 요즘. 아직 성장 중이다? 계속 성장 중이고 성장이 끝나지 않았고 더 많은 모습, 더 꾸준히 새로운 모습들을 많이 보여줄 것 같으니까 그냥 나한테 입덕되면 출구는 없다고 보면 돼. <laughs> 그래서 <laughs> 나가지 마. 계속 응원해줬으면 좋겠어. 어떤 걸 입혀도 잘 입는 배우? 내가 안 해봤던 장르나 안 해봤던 역할의 스타일의 인물을 입혔을 때 그게 또 잘 옷을 입었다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배우가 됐으면 좋겠어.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밝았어. 정말 건강만 했으면 좋겠고 행복만 했으면 좋겠어. 작년에 어떤 일이 있었던 간에 좋은 일이 있으면 참 다행인 거고, 어떤 일이 있었던 간에 참 지난 일이라고 생각하고 앞으로가 또 중요한 거니까 건강 그리고 행복에만 신경을 써줘. 다른 거는 건강만 하다면 걱정하지 말고 힘냈으면 좋겠고, 나도 계속 건강하고 행복할게. 그러니까 많이 응원해주고 더스타 삼 호로 사진들이랑 재밌는 영상들 이렇게 촬영 중이니까 많이 보고 응원해줘. 지금까지 김재원이었어. 안녕.